그래도 계속 하실 거죠?
네, 아예 사람도 일을 하는데 돈이 놀면 안 돼서 돈도 일하게 해야지. 네.
가치인을 만나다 두 번째 시간, 숙향님에 이어서 오늘은 스타 강사로 유명하신 박회계사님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도와줄 서기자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투자 막내 서기자입니다.
이분 아마 여러분 만나보시기 되게 힘드실 건데요. 명강사로도 유명하고 또 회계사로서도 유명한 그런 분입니다. 박회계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박동흠이라고 하고요. 최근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박회계사의 재무제표 분석법을 썼고요. 그 다음에 아마 신문 보시는 분들은 경향신문이나 이투데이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또 그 칼럼도 쓰고 있고, 강의하고 이제 주로 이제 글 쓰는 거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박회계사님 굉장히 유명하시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프로필을 간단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혹시 뭐 프로필 보시다가 틀렸거나 아니면 또 뭐 보충 설명이 좀 필요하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일단 회계사시기 때문에 회계법인에서 회계감사, 세무자문, 기업실사 및 기업가치평가 등의 업무를 하게는 회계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주식 고수 또는 주식에 정통한 공인회계사, 이런 타이틀이 있던데 맞나요?
이거는 아이투자에서 붙여주시. <laughs>
아마 뭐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많은 뭐 활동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경제 경영 분야 베스트셀러 저자이자 업계에서 손꼽히는 그런 명강사입니다. 실질적으로 여의도에서 먼저 찾는 그런 스타 강사로 유명하신 그런 분이고요. 언론 매체의 직장인이 알아야 할 회계와 투자에 대한 칼럼을 연재 중이시기도 하고요. 또 블로그에서 또 이제 영향력을 그렇게 발휘하고 계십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분 모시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아유, 별 말씀을.
첫 번째 챕터로 우리 투자에 대한 얘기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기자님.
네, 몇 가지 질문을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은 주식시장 하면은 최근에 지난해가 가장 이렇게 관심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주식시장이 좀 활황을 보이고 있는데 저희 아이투자 내에서도 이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수익률로 봤을 때는 25에서 50% 정도가 이제 기록한 분이 가장 많으셨고, 수익금으로 보셨을 때 1억 원 이상인 분들이 전체 중에 한 43% 정도 나왔는데, 혹시 회계사님의 작년 수익률을 조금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신지.
저는 수익률은 잘 안 정리를 해요. 저는 연초에 자산 총계랑 연말 자산 총계 비교하는 식으로 이제 보통 하는 편인데, 자산을 100% 다 주식으로만 넣지는 않으니까는 그래서 정확하게 수익률은 계산을 안 해봤는데, 연말 결산 한번 해보니까는 좀 불긴 많이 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이제 작년에 이렇게 많은 좋은 수익을 얻으셨나 봐요.
네. 폭락 왔을 때 사실 이제 그때 조금 많이 좀 샀긴 샀는데, 사실 아주 많이 사지는 못했고, 왜냐면은 이제 그 예전에 이제 폭락을 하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예, 그냥 나눠서 사자 했는데 또 갑자기 또 훅 가버리니까는 다 아주 많이 사지는 못했는데 근데 그때 산 게 많이 도움 된 것 같아요.
혹시 그 중에서 작년 같은 경우에 사실 특별한 장이긴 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혹시 특별한 종목, 본인이 이제 생각했을 때 나에게는 특별한 종목 이런 게 있었나요?
특별할 거 없이 다 갔으니까. <laughs> 예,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게 조심스럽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쌀 때 아니면 잘 안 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쌀 때 사놓으니까는 그냥 뭐 이것저것 가릴 것 없이 다 올라가 버리니까는 사실은 예, 뭐 딱히 뭐가 효자였다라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다 좋았으니까는.
그럼 방금 이렇게 싼 종목들만 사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회계사님의 이 투자 철학이나 전략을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똑같아요. 돈 많고 돈 잘 버는 회사. 예, 제 다른 매체 인터뷰도 항상 거의 비슷하게 하는 게 그런 기업들만 찾으니까. 왜냐면 그런 회사들 내가 이제 값을 매긴 다음에 시장에서 많이 떨어지면 이제 사면은 언젠가는 오르니까는 언젠지는 모르지만, 예, 타이밍은 모르지만은 그래서 그렇게 투자하는 게 저는 그냥 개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아서 항상 그렇게 해요.
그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뭐 수익이 많이 나는 그런 회사, 돈 잘 버는 회사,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공감을 하실 건데 그 돈이 많다라고 표현을 해주셨거든요. 그 돈이 많다라는 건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요즘 회사들도 저금리니까는 사실은 예금만 들고 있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보면은 이제 기업들 재무제표 보면은 다 주식, 채권, 부동산 다 분산되어 있어가지고 계산 다 해봐야 돼요. 주식, 채권, 부동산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랑 그다음에 그게 내 돈일 수도 있고 또 은행 돈일 수도 있으니까는 차입금하고 네팅 해가지고 돈이 많냐 빚이 많냐 따져야 될 텐데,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다른 가치 투자 책에서 나오지만은 이 단순 저평가 종목은 피해야 된다. 그러니까는 돈은 많은데 돈은 못 버는 회사들은 빼고서 돈도 잘 벌고 돈도 많은 회사들이 결국은 이제 우량 기업이죠. 근데 이게 삼성전자만 그런 게 아니고 종목 필터링 해보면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 회사들이. 그래서 이제 찬밥 됐을 때 사놓고 나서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이제 국내 상장사 중에 종목들이 2천여 개가 넘잖아요. 그러면 여기 중에 모든 사업 보고서를 볼 수 없으니까 그럼 이 투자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네. Bottom-up이죠. 밑에서부터 긁고 올라가는데 옛날에는 그 데이터가 이제 무료로 제공이 됐는데 이제는 유료화 돼가지고 아이투자도 아마 그 서비스가 있을 텐데 저는 이제 그 예전부터 이제 FN가이드에서 그 엑셀 데이터를 다운받아가지고 썼는데 그게 유료로 바뀌었어요. 저번 작년에. 그 뭐 많이 비싼 거는 아닌데 한 달 사용료 이용하면 내면은 아마 한 11만 원인가 정도 내면은 그 다운로드 받을 수는 있는데 그 받아가지고서 이제 조건을 걸죠. 조건을 막 걸어가지고서 종목 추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사업 보고서 보면서 이제 막 그 제가 저만의 템플릿이 있는데 이제 입력을 막 해요. 재무 숫자를. 하루에 한 많이 하면 한 100개 정도까지 할 수 있으니까는 예, 하도 오랫동안 했으니까는 학습 효과가 있어가지고.
네.
예.
그러면 이렇게 몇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제 사업 보고서를 보시는
그렇죠. 양적 분석 끝나면 질적 분석 넘어가야 되니까.
그 안에서도 사업 보고서 안에서도 순서가 있나요, 혹시?
네, 순서가 있어요. 제 옛날에 그 버피클럽 3에 제가 거기다가 제가 썼는데, 제 투자 그 사업 보고서 보는 원칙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일단은 성장 측면만 얘기를 한다 보면은, 일단은 수출 비중 높은 회사. 예, 왜냐면은 내수주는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뭐 소비주도 그렇고 식음료주도 그렇고, 이게 올라가고 나서 사면은 너무 늦어요. 왜냐면 이게 더 올라가기 쉽지가 않은 게 시장 자체가 워낙 좁으니까는 국내는. 근데 수출주는 사실은 이게 상방이 뚫려 있다라는 표현을 보통 많이 쓰잖아요. 왜냐면은 이게 매출이 폭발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는. 그래서 일단은 뭐 수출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신사업도 어쨌든 뭐 성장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기는 한데, 그거는 정말 이제 뭐 산업도 봐야 되고 좀 복잡해가지고 뭐 사실 뭐 할 얘기도 굉장히 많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종목들 중에서 수출 비중 높은 데가 좀 낫지 않을까.
그러면 혹시 수출 데이터를 따로 이렇게 보시기도 하는?
사업 보고서에 나오니까는 내수 수출, 예, 내수출 나오니까는 수출 비중 높은 회사들 위주로만 보죠.
사업 보고서. 그러면 아무래도 회계사시다 보니까 사업 보고서를 분석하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뭐 이렇게 분석하기 까다롭다거나 또는 어려운 그런 업종이 좀 있을까요?
예, 예. 있죠. 예.
어떤 업종인가요?
그게 사실은 그 사업 보고서가 어려운 게 아니고 산업 내용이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는 화학 쪽도 어렵고 화학 기업 많이 나오니까 <laughs> 어렵고, 그 다음에 반도체도 어려워요, 사실은 저도. 그러니까 그 반도체의 그 value chain이라고 하죠. 그러니까는 전방부터 후방까지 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산업 다 봐야 되는데 어렵더라고요, 저도 반도체 쪽은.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도 어렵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일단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는 가장 쉬운 게 뭐 예를 들면은 식음료, 그 다음에 소비주.
네.
그러니까는 이게 피터 린치가 했었던 이야기잖아요. 생활 속에서 발견을 해라. 저는 아직 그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종목들은 보통 많이 보죠.
이거는 다른 분들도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혹시 그럼 사업 보고서를 분석하실 때 이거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것과 이거는 반드시 안 해도 된다 이런 항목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는 그 어쨌든 뭐 재무제표가 중요하기는 한데, 사실은 우량 기업들은 굳이 그렇게 깊게는 안 봐도 돼요. 재무제표에 대해서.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자산이 어떻고 부채가 어떻고, 사실 그거 보는 건 사실 시간 낭비거든요, 사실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검증된 기업이고 성장만 보면 되는 거고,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러니까는 그런 기업 네이버도 그렇고 뭐 카카오도 그렇고 많잖아요, 보면은. 그런 회사들은 이제 사실은 산업 쪽에 집중을 하는 게 맞을 거고, 근데 산업에 대한 스터디는 어떻게 할 거냐 보면은 증권사 리포트나 아니면 또 구글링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사업보고서의 내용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 산업에 대해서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 사업보고서를 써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산업부터 먼저 쓰니까는 그거 보는 게 가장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잘 모르는 회사, 코스피 중견기업이나 뭐 코스닥, 소위 말하는 뭐 잡주라고 하는 이제 그런 잘 모르는 회사이고 실적도 안 나오고 막 정말 왜 오를까 하는 회사들은 중요한 게 이게 횡령배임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책에도 썼는데 전환사채 이제 많이 발행하는 회사들, 그 돈 조달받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사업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제 엉뚱한 데다가 이제 뭐 그 돈을 빼먹으니까는 그거 조심히 이제 봐야 되죠. 잘 모르는 코스피, 코스닥 기업들. 근데 검증된 기업들은 굳이 그 깊게 볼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일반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물론 대형주도 많이 투자하시지만 중소형주에 관심이 많고 또 그러다 보면 재무제표가 중요해지고 또 그래서 이번에 나온 이제 박 회계사님의 재무제표 분석법이 굉장히 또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매수보다는 매도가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회계사님의 매도 원칙이 따로 있으신가요?
매도 원칙이 있죠. 매도 원칙을 너무 잘 지켜서 사실은 좋은 <laughs> 시절은 놓치기는 했어요. 제가 그 하반기 때 이제 폭풍적으로 이제 올라갈 때 그때는 이제 그 파티에 참여는 못했어요. 왜냐면 그 전에 다 팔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예, 원칙은 그게 하다 보니까는 지키는 게 어쨌든 간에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정해요, 가격. 그 가격을 정해가지고 도달되면은 파는 걸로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valuation 자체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쉬운 방법론은 이제 제시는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다른 책 사례기는 한데 이제 버피클럽 3에서 제가 그 얘기는 한번 했었는데, 그러니까는 자산가치가 재무상태표에서 얼마 갖고 있냐 아까 제가 얘기했었는데 얼마 갖고 있느냐를 더 계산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얼마를 벌 거냐 사실은 그거는 계산은 못하는 부분이니까는 최근까지 얼마 벌었다에다가 그러니까는 일정 부분 이제 우리가 그 뭐 PER 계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multiple 한 몇 배 정도 줄 거냐인데 대략 한 8배 정도 저는 주거든요. 8배는 이제 제가 그 나름 이제 검증된 계산했었던 숫자여가지고 그 정도 계산해가지고 나오는 이제 그 가격에 도달하면은 팔죠.
그러면은 이 가격을 보시고 기간은 따로 정해두시는 게 있으신가요?
없어요. 기간이 정말, 예, 주식은 뭐 아무도 모른다라는 게 그게 정말 그 타이밍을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은 우리가 타이밍을 어떻게 맞추겠어요, 사실은. 예. 한 달 내에 갑자기 막 가버리는 것도 있고, 뭐 몇 년 투자한 건데 엊그저께부터 또 이제 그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모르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주식 투자하다 보면 이제 수익률이 안 좋을 때도 되게 많거든요.
네.
혹시 그 수익률 안 좋을 때는 또 극복하는 그런 방법이 또 따로 있나요?
글쎄요, 그냥 거의 한 18년 하다 보니까는 뭐 딱히 그냥 뭐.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혹시 그런 거는 또 운동하고 관련된.
운동하면 스트레스는 많이 풀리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어쨌든 간에 딱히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오래되다 보니까는 다 겪어봤잖아요.
네. 네.
옛날에 폭락도 겪었고, 최근에 폭등도 겪었고, 뭐, 그냥 그런가 보다. <laughs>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런 게 대해서.
보면 이제 들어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보면은 되게 위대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회계사님께서는 거의 이렇게 무덤덤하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공모주 투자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블로그를 제가 최근에 몇 번 더 들어가 봤는데 공모주 투자에 대한 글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블로그에 공모주의 이야기가 좀 더 많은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예전에 초창기 때는 이제 일반 상장 종목들 얘기도 썼는데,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거 매수해야 되나 하고서 <laughs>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며칠 지나고 나서 댓글로 왜 안 올라가요? <laughs> 막 이제 이거 뭐지? 이제 그런 생각 들어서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특히 이제 중소형 종목들 좀 더 위험해가지고 이제 좀 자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 블로그를 원래 쓰기 시작한 게 카페에 많이 들어가셔 아시겠지만은 가치투자연구소, 저도 이제 한참 그 카페 많이 들어갔었는데, 거기 이제 보니까는 회계 쪽에 질문이 좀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느 순간 질문에 대한 답변자가 쓰다가 그냥 아예 회계적인 내용들 이제 쭉 쓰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그걸로 맨 처음에 활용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공모주는 제가 한 2006년부터 시작했으니까 15년 정도 투자하면서 이제 투자 설명서를 읽고 나서 그 자료 그냥 혼자 가지고 있는 게 좀 아까워가지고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사명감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 됐어요.
혹시 그 아까 말씀해주신 자료는 어디서 얻으시는 건가요?
투자 설명서 보면서 제가 이제 엑셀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역시 똑같이 사업보고서 보는 방식으로 질적 분석하고서 내용 정리한 거를 그냥 그대로 그냥 블로그에다 올려놓죠.
일반적인 주식 투자랑 공모주랑의 차이가 혹시 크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니까는 뭐 시장도 그렇고 어디든 그렇든 간에 뉴페이스에 대한 이제 또 궁금증도 많을 거고, 그 다음에 공모주가 원래는 이제 이미 상장되어 있는 비슷한 회사들보다 디스카운트 돼서 나오는 게 원래 그 원칙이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그래서 시작을 했죠.
공모주 투자에서 보면 안 알려진 기업들이 많아서 이제 성장성을 더 높게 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까요?
성장성이 다 있지는 않아요. 내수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정말 소형주도 있고 그냥 안 가는 종목들도 많아요. 사실은 골라야 돼요. 사실 거기서 이제 선별해야 되니까는. 그래서 투자 설명서, 사업보고서 보는 거랑 똑같은 맥락이죠. 그러니까는 일반 상장 주식의 사업보고서와 다르게 이제 그 공개 모집만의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그것만 좀 챙겨서 봐야 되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기업 실적이나 그 다음에 뭐 하는 회사인지 뭐 이런 거 보는 건 다 똑같죠.
혹시 오해가 생길 수 있어서 확실히 하고 가면, 이렇게 블로그에 올리시는 걸 전부 다 공모주 투자를 실제 하시진 않?
아, 그럼요. 예. 1년에 80개 나오면은 일단 제가 80개는 다 올려요. 거의 웬만하면은.
아, 웬만하면.
예, 휴가지 가서도 올릴 정도니까는. 예, 저도 휴가지 가서도 이제 모바일로도 하니까 청약 괜찮은 종목들 나오면은. 그래서 하는데 다 하지는 않죠. 작년에 반도 안 했던 것 같던데요, 보니까.
아이투자도 알려주라는 기사를 통해서 공모주 기업들을 이렇게 소개하는 적이 많은데 이것도 혹시 보신 적이?
네, 봤어요. 저도 공모주도 똑같아요. 그 아까 그 복잡한 산업 얘기 나오듯이 어려운 섹터는 잘 저도 읽다가 잘 이해가 안 가는 게 많거든요. 요즘 특히 뭐 AI 나오고 빅데이터 나오니까 이게 무슨 <laughs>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이제 보다가 안 되면은 이제 IR 자료 다운받아서 읽어보고 그러다 안 되면 이제 기사 찾아보고 기사 찾다 보니까는 또 이제 아이투자에서도 그거 하시더라고요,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저도 질적 분석은 제가 커버하기 힘들 때는 찾아서 봐요.
그러면은 올해 이제 공모주 투자 제도가 바뀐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모주 투자에 대해서 좀 더 이게 활성화될 건지 아니면은 뭐 개인에게 공모주 투자가 더 유리하게 될 것 같은지 아니면 뭐 이런 전망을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활성화는 될 것 같은데 그게 기존 공모주 투자자들한테는 조금 불리하게 됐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 공개 모집하는 주식이 100만 주면은 20%는 개인한테 배정이 되는데 원칙이거든요. 20만 주 가지고서 결국은 이제 본인이 증거금 눈검에 비례해서 가져가는 방식인데 10% 10%로 쪼개가지고 10%는 그 방식으로 하고 10%는 참여한 사람한테 골고루 나눠주겠다로 지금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자본이 없는 사람이 참여할 때는 일단은 몇 개라도 받아갈 수 있으니까는 이제 뭐 어쨌든 뭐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는. 근데 그 기존부터 했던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불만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최근에 청약한 거 저도 지금 봤더니 줄기는 많이 줄었어요. 거액을 집어넣는다고 해서 비례해서 가져가지는 못하는, 반밖에 못 가져가니까는 조금 불리해진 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소액이어도 이렇게 주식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원래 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거를 조금 나눠주는 형식.
네, 그렇게 됐어요, 지금. 그래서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예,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도 계속 하실 거죠?
네, 아예 사람도 일을 하는데 돈이 놀면 안 돼서 돈도 일하게 해야지. 예.